안녕하세요. 사진조명 클래스의 파블로입니다. 사진조명 하면은 조명 얘기가 빠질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이 조명을 선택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자 제가 사용하던 조명들을 몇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제품들은 모두 제가 실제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고요. 그냥 여러분들 가볍게 봐주시고요. 여러분들 제품 선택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여기 있는 조명 중에서 제가 먼저 소개해 드릴 조명은요, 제가 제일 오래 사용한 조명입니다. 니콘의 에스비 팔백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십 년 이상 사용한 제품인데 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많이 사용했습니다. 이게 칠십오 와트급 작은 조명이지만 용도에 맞게 사용한다면은, 어, 굉장히 훌륭한 성능을 내주고요. 사이즈가 작고 가벼워서 언제든지 갖고 다니면서 보조 조명으로 많이 사용했는데, 단점은 이게 수신기가 내장이 안 돼 있어서 이런 수신기가 하나 따로 필요합니다. 수신기를 부착을 해서 사용하고요. 또 이거를 스탠드에 연결하려면은 또 브라켓이 필요하거든요. 주렁주렁 <laughs> 설치하는 게 좀 많아져서 그 점은 좀 아쉽더라고요. 또 제가 가장 많이 사용했던 조명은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고독스의 에이디 육백 비엠 제품입니다. 이 제품 제가 사용한 지가 사 년이 넘었어요. 처음에 출시하자마자 바로 구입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가성비 최고 제품이었죠. 조명을 사용하다 보면은 그 파손에 대한 좀 부담을 언제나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이게 중국산 조명이다 보니까 이 파손이 되면은 이 서비스 받기도 생각보다 까다롭고 좀 불편한 것 같아서, 요 대신 제가 이 년 전부터 애용하고 있는 제품은 국산 조명입니다. smdv b 오백 티티엘이라고 하는 조명인데요. 얘는 오백 와트급, 얘는 육백 와트급이지만 광량을 테스트 해보면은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요 오백 와트급 smdv 비 오백이 약간 광량이 밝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성능은 거기서 거기라, 어, 별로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이 제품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무게도 가볍고요. 그 다음 좀 슬림하기도 하고, 가장 큰 게 에이에스가 되는 점이 저한테는 크게 다가왔어요. 그리고 제가 에이디 육백 비엠을 사용할 때는, 어, 조명 하나 가지고는 좀 부족해서 보조광으로 사용을 했던 게 요 ad 이백 제품입니다. ad 이백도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죠. 저도 이 제품은 한 삼 년 정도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에이디 육백을 메인으로 쓰고 에이디 이백을 보조로 사용을 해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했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비오백 제품을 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보조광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이 어, 에스엠디비에서는 이백 와트급 조명은 없어요. 그래서 차선책으로 삼육공, 비 삼육공이라는 삼백육십 와트의 그런 조명인데요. 광량을 체크해 보면은 그 에이디 이백의 한 두 배 정도의 광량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광량도 굉장히 밝아서 이 제품을 메인으로 쓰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비오백의 보조광으로 백라이트로 사용하는 경우도 많고 해서 이 제품은 브라켓이 기본으로 달려 있기 때문에 뭐 설치할 필요 없이 그냥 스탠드에 바로 꼽아서 사용하면은 편리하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사용하던 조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 드렸는데요. 조명은 기변이 아니고 기추가 되거든요. 사실은요. 작은 조명을 하나 사도 큰 조명을 사게 되면은 어차피 작은 조명도 필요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너무 깊은 고민하지 마시고 보기에 적당하다 싶은 조명을 구입을 해서 일단 시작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조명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어, 현명한 조명을 선택하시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도 어, 사진 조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와 어, 강좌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